평양냉면 오픈 시간 대 마감 시간 뭐가 더 맛있을까요? 먼저 오픈 시간부터 가봤는데 뭐야, 웨이팅 실화야? 평냉 인기 미쳤다 진짜. 기다리면서 너무 더울 것 같았는데 요렇게 구멍이 숑숑 뚫린 파이프에서 너무 좋다.
시원한 바람이 나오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평냉이랑 녹두전 시켰고 고기 육수를 주셔서 먹어봤는데 진짜 설렁탕처럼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김치도 백김치 느낌이어서 너무 시원한 맛이었고 와, 녹두전도 바로 먹어봤는데 겉바속촉에 너무 고소했어요. 바로 평냉도 나와서 국물부터 먹어봤는데 너무 시원하고 육향도 끝내주더라고요. 면도 먹어봤는데 식감이랑 씹을수록 고소한 게 진짜 제 취향이었고 고기도 너무 맛있었어요. 오픈 시간에 오면 더위 식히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마감 시간은 어떨까요? 생각보다 웨이팅이 없어서 바로 입장이 가능하더라고요. 오픈과 똑같이 시키고 또 고기 육수부터 마셔봤는데 오픈 때보다 맛이 살짝 슴슴해졌어요. 그리고 김치도 오픈 때랑 다르게 신김치 맛이 나더라고요. 녹두전은 오픈 때보다 훨씬 더 바삭하고 속도 잘 익어서 오히려 마감 시간 김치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바로 평냉도 먹어봤는데 오픈 때보다 국물이 훨씬 진해져서 바로 소주 시켜버렸습니다. 술 한잔 하고 싶으면 마감 때가 딱이겠는데?